안녕하세요. 껍질째 그대로 손질한 참돔회를 소개합니다. 껍질째 손질해서 식감이 정말 최고! 쫄깃한 식감으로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함과 단맛이 우러나오는 참돔회. 이천이십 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올해 마지막 영상으로 참돔회 준비했고요. 오늘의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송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
맛있어.
디저트 레몬.
와, 오늘의 음료수. 와, 음, 좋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